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온입니다. 어, 요즘 많은 분들이 어, 이 힘든 시기를 이렇게 겪다 보니까 장사나 사업을 해서 정말 비전이 없구나라는 얘기를 참 많이 하십니다. 자, 그렇지만 장사 사업을 또 내가 그만두시더라도 또 다른 무엇을 해야 된다라는 자, 그런 어떤 어, 현재 내가 처한 상황에 딜레마에 빠져 있다라는 호소를 참으로 많이 하십니다. 장사 사업을 접고 무엇을 도대체 해야 될까? 특히나 오십이 넘고 뭐 사십 대 중후반부터 육십이 넘은 분들, 심지어는 칠십 넘은 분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뭔가를 이제 앞으로 해야 되는데 무엇을 해야 될지 굉장히 어, 정말 고민을 많이들 하십니다. 자, 오늘은 어, 우리가 사주를 통해서도 아, 이분이 장사 사업 쪽에 탁월한 능력이 계시고 또 그 사업과 장사가 성공으로 이룰 수 있는 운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어, 사주상에서도 볼 수가 있지만은, 자, 이것도 또한 한때의 기운이다라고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모든 것이 영원히 그 어떤 성공과 부가 영원히 지속될 수 있다면 참으로 행복하겠지만, 사주를 통해서 이분의 부와 명예 또는 이분의 장사와 사업의 성공이 어느 정도 시기까지는 유지가 되는데 어느 시기가 되면 또 그 어떤 기운이 빠지겠구나라는 것이 어, 사주에서도 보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아, 우리 이 많은 주위의 인연들을 우리가 이렇게 만나보면 한때 다 잘 살았고 한때 다 돈이 많았던 사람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자, 그런데 현재는 없다라는 얘기죠. 자, 그것을 지키지 못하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사주상에서 어, 이 장사 사업에서 성공하는 사주의 어, 대표적인 네 가지를 간단하게 제가 어, 이렇게 어, 또 공부를 하고, 또 그 다음에 이 좋은 운이 왔을 때 이렇게 장사 사업적인 면에서도 좋은 기운이 있고 좋은 운도 왔지만 또 무엇을 갖추어야지만이 이 좋은 기운이 성공으로 영원히 갈 수 있는지, 자, 거기에 대한 얘기까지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주에 이렇게 보게 되면 어, 무조건적으로 운이 좋아야 됩니다. 흘러가는 대운이 좋을 때 또는 사주의 계절적인 어떤 조후, 자, 중화를 이루었을 때, 자, 이때 모든 것이 좋은 방향으로 발복이 되고 결과가 좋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 조건은 운이 좋은 사람에 한해서입니다. 자, 그런 어떤 운이 좋은, 어, 운기의 기운 속에 놓인 분이 첫 번째, 장사 사업을 했을 때, 자, 어떻게 큰 돈을 벌 수 있냐면, 자, 사주상에서 보게 되면 일간이 신강하고 재성이 왕할 때입니다. 자, 그리고 조후가 잘 되고 중화가 잘 되어 있는 상황, 운의 흐름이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는 이런 상황들에서 일간이라는 나 주인공이 힘이 강하고, 그리고 그 강한 기운을 풀어낼 수 있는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재성의 그 결과물도 굉장히 강할 때, 자, 이럴 때 정말 큰 돈을 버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입니다. 자, 두 번째는 사주의 구성에서 식신생재 또는 상관생재의 자, 그런 어떤 구조로 사주가 딱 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장사 사업에 뛰어난 어떤 어, 유전자적인 구조를 가졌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 자, 이것 또한 이렇게 좋은 어떤 장사 사업의 어, 구조를 가지고 있지만, 자, 운의 흐름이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야지만이 이 성공의 결과가 어, 나타나더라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는 식신생재의 자, 사주 구조 플러스 운의 현재 흐름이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느냐 없느냐, 자, 이것을 봤을 때 성공 실패가 나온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는, 자, 우리가 큰 돈을 버시는 분들 보면 어, 특히나 요즘은 조금 이렇게 그 어, 돈을 버는 자, 힘이 좀 약해졌지만 유흥업 쪽에서 정말 옛날에 큰 부자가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자, 현재도 뭐 마찬가지지만 옛날만큼은 못하다 이런 얘기를 많이들 하시는데, 정말 팔십 년대 구십 년도에 유흥업을 하신 분들 정말 재벌 못지않은 엄청난 부를 많이 이루신 분들이 많습니다. 자, 이렇게 큰 돈을 버는 분들, 특히나 장사 사업 쪽에서 보면 유흥업 쪽에서 성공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 이런 분들의 사주를 딱 보면, 자, 도화라는 재성이 자오묘유의 도화라는 이 기운이 재성에 딱 놓여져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도화가 재성이다라는 말은 도화의 기운으로 재를 벌어들여라 라는 뜻인데, 자, 이렇게 도화가 재성에 놓여 있고 이 자오묘유의 도화의 에너지가 나에게 길신, 복된 신으로 작용될 때, 자, 이럴 때 엄청나게 유흥업에서 큰 돈을 버는, 자, 그런 어떤 사주들이 많더라라는 겁니다. 자, 이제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 장사 사업에서 성공하고 큰 돈을 버는 사주 구조 중에 네 번째는 자, 본 사주 속에 재성이 없는 무재사주입니다. 무재사주지만, 자, 일간이 신강하고 식상이 아주 건강하게 놓여져 있는 분들. 자, 일간이 신강하고 식상이 아주 건강하게 놓여져 있는 분들. 자, 이런 분들은 어, 재성이 없는 무재사주지만, 자, 이분들이 어, 굉장히 큰 돈을 버는, 자, 부자의 어떤 사주의 모습에서 굉장히 나, 많이 나오는, 자, 하나의 어, 사주 구성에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를 어, 장사 사업을 했을 때 큰 돈을 버는, 자, 그런 어떤 어, 사주의 모습으로 한번 공부를 해봤는데, 자, 중요한 것은 이렇게 내가 큰 돈을 벌었지만 이 돈을 유지하지 못하는 정말 이 불운이 우리 인생에 또 찾아오더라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 주위에서 보면 한때 정말 잘 나갔다, 한때 정말 나는 큰 돈 한번 만져봤다. 자, 이런 것처럼, 자, 사주의 이 기운이 영원하지가 못하다라는 겁니다. 항상 시시때때 변화하고 계절 계절마다 어, 오늘과 같은 내일이 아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어, 내가 이렇게 성공을 했지만 이 돈을 지키지 못하는, 자, 그런 어떤 안타까움들이 있더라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것을 어떻게 해결을 할까? 장사 사업에서 성공을 했는데 이 성공과 부를 어떻게 영원히 유지를 해 나갈까라는 거. 자, 이것은 나의 마인드 트레이닝으로서 그 기운을 흐트리지 않도록 그 기운을 마인드 트레이닝이 된 강한 마인드를 장착을 나의 내면에 딱 심어 놔야 됩니다. 자, 많은 분들이 성공하고 출세하고 하면 제일 먼저 변화하는 것이, 자, 차를 좋은 차를 바꾼다든지 벤츠를 타고 나타난다든지 아니면 집을 아주 큰 의리, 의리한 평수, 아주 비싼 호가의 집을 구입한다든지, 자, 이런 식으로 돈을 이렇게 크게 벌었을 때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어떤 과시를 먼저 하게 됩니다. 자, 이런 기간이 길어지면 이제 그 운도 한때기 때문에 쇠락의 길로 내려갑니다. 자, 이렇게 내가 큰 돈을 벌고 운이 들어왔다라고 생각할 때는 빠르게 마인드 트레이닝을 하셔서 이 좋은 기운을 오랫동안 평생 유지할 수 있는 나의 마인드 트레이닝을 통해서 그 기운을 영원히 변하지 않도록 강한 기운으로 장착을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성공을 가지고 돈을 벌었지만 지키지 못하는 이유는 내 마인드 속에, 자, 흐트러진 기운이 들어오는 어느 때가 오면, 자, 그것이 한순간에 모래성처럼 무너져, 네, 무너져 버립니다. 자, 그리고 어떤 분들은 영원히 나는 어, 부자는 고사하고 먹고 사는 것 때문에 영원히 나는 발버둥 치면서 이 가난에서, 정말 몹쓸 가난에서 나는 한평생을 발버둥 치면서 나는 살아가고 있다, 이런 분들도 계십니다.
자, 이 모든 것이 한때 성공을 해서 돈을 가졌던 사람이나 평생을 가난해서 발버둥 치는 이 모든 사람들의 자, 마인드 상태를 보면 자, 이분들에게 아주 큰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사주를 통해서는 이분이 언제 그 기운을 통해서 한 번에 어, 큰 부를 이룰 수 있는가 라는 것, 또는 이 부가 언제 나갈 것인가 라는 것을 사주를 통해서 볼 수 있지만, 자, 영원히 내가 그 부를 끝까지 지, 어, 지니고 가고, 또는 내가 이렇게 지긋지긋한 가난에서 내가 탈출할 수 있는 단 한 가지 방법은 여러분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여러분 심층 속에 나를 조정하고 있는 내 내면의 그 소리, 그 소리를 잘 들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 어, 이 성공한 부를 끝까지 유지하고 싶다면은 끊임없이 나의 마인드를 트레이닝 하셔서 긍정과 희망과 사랑이 가득한 밝은 에너지로 계속적으로 나의 마인드에 힘을 키워 나가셔서 자력의 힘을 더욱더 크게 만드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이런 마인드 트레이닝에 나의 에너지를 내가 어, 그 소비하지 않고, 자, 엉뚱한 쪽으로 외적인 것으로 내가 나의 마인드를 소비하게 되면 어느새 내가 가진 부나 명예는 한낱 어, 신기루 같은 존재로 나에게 사라지는, 자, 그런 어떤 불행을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너무나 가난하고 힘들어서 정말 어, 이 가난에서 벗어나고 싶다라고 하면, 자, 여러분의 이 마음속 심저에 들어있는 나의 생각, 나의 그 가난을 만들어내는 그 나쁜 생각들, 습관들을 여러분들이 먼저 고치는 마인드 트레이닝부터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자, 그것은 우리가 좋은 얘기, 좋은 강의를 들었을 때 하루 정도, 일주일 정도는 그 마음이 유지가 되는데, 또 시간이 지나면 흐트러져 버리는 이유가 여러분이 그 마인드를 지키는 자, 힘이 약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이 마인드의 힘을 키우는 자, 그런 어떤 트레이닝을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자, 장사를 하시는 분들이 어, 너무 장사가 안 되니까 메뉴에 문제가 있나 싶어서 메뉴를 바꿔본다든지, 아니면 장사, 아, 장소, 몫에 어떤 문제가 있나 싶어서 조금 더 돈을 내고 조금 좋은 어떤 위치로 옮겨 본다든지, 자, 이런 식으로 외적인 변화를 참으로 많이 시도하지만, 자, 그것은 돈 낭비밖에 되지 않고 결국에는 나에게 깊은 좌절만 심어준다라는 거죠. 지금 장사가 되지 않고 지금 사업이 막혀 있고 뭔가가 계속적으로 노력을 했는데 결과가 나오지 않는다라면 원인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내가 지금 생각하는 이 생각이 나를 이렇게 병들게 하고 나의 기운을 막아놓고 내가 가는 길에 금전적인 손실을 만들어내고 나를 급기야는 가난에 자, 그런 어떤 모습으로 만들어내고 있는 것은 아닌지라는 나의 속내의 마인드를 여러분들이 면밀하게 체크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야지만이 여러분들이 무엇을 해도 다시 재기하고 성공할 수 있는 자, 그런 기회를 가질 수가 있는데, 나의 마인드는 그대로 두고 외적인 것만 계속적으로 바꾼다면 여러분 인생은 정말 한낱 고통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정말 지옥과 같은 삶에서 여러분들은 살다가 가실 수밖에 없습니다. 자, 성공을 지금 느끼고 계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또는 어, 지긋지긋한 가난에서 벗어나지 못해서 헤매이시는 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금전적으로 메마르지 않는 풍요를 영원히 지속적으로 가지고 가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언제든지 나는 가질 수 있는 정말 행복하고 천국과 같은 삶을 우리는 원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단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자, 그것은 우리 마음속에 들어있는 이 우리의 생각들, 우리의 심저 깊은 곳에 들어있는 나의 의식세계에서 지금 무엇을 계속적으로 끊임없이 얘기를 하고 있는지 그 소리를 들어보시고, 자, 이것을 바꾸어내는 큰 수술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큰 수술을 하고 나서는 이제부터는 세상을 바라보는 것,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조해서 내는, 자, 여러 가지 면에서 이제 새로운 아이템이 여러분들을 어, 이렇게 손짓을 하게 될 것입니다. 자, 이제는 마인드의 시대입니다. 여러분의 생각 하나가 그냥 우리가 심심풀이 땅콩처럼 시간 때울 때 쓰는 생각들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정말 이 힘든 시기에 성공하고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마인드에 많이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고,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고, 어떻게 행동해야 되고, 자, 나는 인생의 길을 한 걸음 나갈 때 어떤 방향으로 나가야 되는지를 이제부터 내면에 계속적으로 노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의 인생의 많은 부분을 나의 내면에 노크하는 시간, 나의 내면을 성장시키고 변화시키고 도전하고 발전하는, 자, 이 모든 곳에 여러분의 노력을 기울이실 때 이제부터 여러분의 인생은 정말 내가 생각해도 행복하다라고 느낄 인생으로 여러분은 살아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사주의 구조에서 보는 부자 되는, 자, 장사 사업으로서 큰 돈을 버는 모습을 봤지만 이것 또한 한때라는 거죠. 이것을 영원히 지속하기 위해서는, 자, 운이 좋을 때는 특히나 이런 좋은 기회를 많이 내가 만날 수가 있, 있습니다. 좋은 스승을 만난다든지, 좋은 강의를 듣는다든지, 좋은 얘기를 내가 경청한다든지, 자, 이런 식으로 운이 좋을 때, 자, 이런 어떤 자세가 나오는데, 자, 이렇게 운이 좋을 때 여러분들이 부디 마인드 트레이닝을 하셔서 이 운 좋은 기운들을 영원히 가지고 갈 수 있도록 나의 기운을 강하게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장사 사업으로 성공을 하고 또 이것을 영원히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은 뭘까? 그 법칙은 뭘까? 자, 그것에 대해서 오늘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여러분들은 살 수가 있습니다. 현재 내가 가진 재산에 곱하기 천 배를 하시면 여러분들의 마인드를 바꿈으로써 가져갈 수 있는 결과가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현재 내가 총 재산이 일억이 있다, 순재산이 일억이 있다라고 하면 나의 마인드를 바꾸면 곱하기 천입니다. 천억을 내가 가질 수 있는 사람이다라는 거 꼭 여러분들이 명심하시면 좋겠습니다. 이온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